안녕하세요 여러분, 성공합시다. 오늘 본문을 보면 아, 과거는 정말 끝났구나, 앞으로 전진만 남았구나, 이런 생각을 하면서 다시 한번 결단하게 되는데요. 오늘도 말씀 앞에서 새롭게 결단하는 그런 시간이 되면 좋겠어요. 십오 절, 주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셨다. 증거궤를 메고 있는 제사장들에게 명령하여 요단강에서 올라오게 하여라. 그래서 여호수아가 제사장들에게 요단강에서 올라오라고 명령을 내렸다. 주님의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이 요단강 가운데서 올라와서 제사장들의 발바닥이 마른 땅을 밟는 순간 요단 강물이 다시 원래대로 흘러 전과 같이 강둑에 넘쳤다. 자, 요단강을 건너는 일을 지금 계속 설명을 하고 있는데 이번에는 다른 각도에서 조명하죠. 모든 백성이 다 강을 건넌 후에 하나님의 명령대로 여호수아는 제사장들에게 강에서 올라오라고 명령했어요. 좀 전까지는 요단 동편에서 건너가라고 명령을 했는데 이제 시각이 서쪽으로 옮겨져서 서쪽에서 올라오라고 명령하는 거죠. 새로운 시대가 열렸어요. 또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이 강에서 나와서 마른 땅을 밟는 순간에 기적적으로 멈춰있던 요단 강물이 다시 흐르기 시작해서 순식간에 강둑에 넘쳤어요. 그러니까 이 놀라운 장면은 모든 기적이 하나님께 전적으로 달려 있다는 것을 극적으로 증명하고 있는 거죠. 물이 넘쳐나고 물이 멈추는 거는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달려 있는 거예요. 우리의 삶에도 마찬가지죠. 또 이 장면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완전히 가나안 땅, 약속의 땅에 들어왔음을 의미해요. 그리고 이제 막 물이 다시 흐르니까 사실 그들은 이제 되돌아갈 수 없죠. 하나님께서 요단의 물길을 닫아버리신 것은 마치 이제는 과거는 끝났다, 새 삶으로 나아가라 라는 결단을 촉구하는 메시지처럼 다가와요. 우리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예요. 죄의 종살이 하던 우리를 건져내실 때 과거로 돌아가는 길을 차단하시는 경우가 있잖아요. 근데 이거는 주님을 따르기로 결단했으면 이제 뒤돌아보지 말고 앞으로 가야 한다는 그 결단이 필요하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어요. 또한 이 강물이 멈추는 기적은 영원한 것이 아니에요. 기적이 있었고 그 기적을 베푸신 목적, 즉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를 이루는 일상이 다시 시작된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어요. 우리도 영적인 큰 은혜를 경험한 후에는 다시 일상으로 돌아오잖아요. 그 일상의 작은 싸움, 그 일상에서의 승리가 모여서 큰 승리를 이루는 거예요. 이럴 때 우리는 이런 질문이 들죠. 기적 체험하기 전에도 싸워야 하고 그 후에도 싸워야 한다면 그 기적의 의미가 뭔가? 달라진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했다는 거예요. 요단물이 다시 흘렀지만 그 기적을 경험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더 이상 두렵지 않았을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보았고 언제든지 함께 하신다는 그 약속이 성취되는 것을 보았잖아요. 마찬가지로 우리 신앙 여정에서 경험한 하나님의 기적과 은혜를 기억한다면 이후에 평범한 날들과 또 뭐 우리가 어려움을 직면할 때가 있잖아요. 그 도전 앞에서 담대히 믿음으로 걸어갈 수 있어요. 자, 십구 절. 백성이 첫째 달 열흘에 요단강을 건너 여리고 동쪽 변두리 길갈에 진을 쳤다. 여호수아는 요단강에서 가져온 돌 열두 개를 길갈에 세우고. 자, 이스라엘 백성은요, 첫째 달 열흘에 요단강을 건너 여리고 동쪽 경계에 위치한 길갈에 진을 쳤어요. 자, 여기 날짜가 나오는데요. 첫째 달 열흘은 굉장히 특별한 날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할 때 유월절 양을 선택하던 바로 그날이죠. 사십 년 전에 애굽에서 종살이하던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어린 양을 준비하고 십사 일에 유월절을 지킴으로 구원을 얻었잖아요. 그리고 정확히 사십 년 후 같은 날 이제는 약속의 땅 가나안에 들어와 그 구원의 역사를 기념하게 된 거예요. 이렇게 하나님의 타이밍은요, 언제나 절묘하고 그 의미가 깊어요. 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길갈에 요단에서 가져온 열두 돌을 세우죠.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기념비가 완성된 거예요. 이렇게 세워진 열두 개의 돌은 앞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아가며 늘 바라보아야 할 신앙의 이정표가 될 거예요. 또 재밌는 거는요, 길갈이라는 지명 자체가 굴러가다, 굴러버리다 라는 뜻인데요. 이어지는 오 장 구 절에 보면 이집트에서 받은 수치를 오늘 내가 없애버렸다 라고 말씀하시거든요. 그러면서 이것을 길갈이라고 부르셨어요. 그러니까 이 의미를 빌리자면 요단을 건너 세운 이 기념비는 과거 애굽과 광야에서의 수치를 떨쳐버리고 새로운 정체성으로 출발하는 상징이기도 해요. 더 이상 광야에서 방랑하던 그 실패자가 아니라 약속의 땅에서 하나님의 약속을 누리는 백성이라는 선언이죠. 우리 삶에서도 이런 길갈 같은 순간들이 있어요. 하나님이 베푸시는 은혜를 기념하고 감사함으로 과거의 상처와 죄를 굴려버리는 순간 말이죠. 그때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정체성의 변화를 경험해요. 더 이상 죄와 실패의 인생이 아닌 하나님의 약속 안에 있는 새로운 피조물로 살아가는 거죠. 이처럼 우리가 신앙의 인생마다 이런 기념비를 세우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뭐 진짜 비석 세우라는 그런 말이 아니라 가정과 교회에서 이 길갈의 열두 돌처럼 하나님께 드린 감사의 제목과 간증의 이야기들을 기록해 놓고 그걸 나눠야 하는 거죠. 때때로 정말 낙심될 때 그런 것들을 열어보면서 우리를 변함없이 사랑하시고 인도하신 그 하나님을 기억하고 힘을 얻어야 하는 거예요. 자, 이십일 절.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렇게 말하였다. 당신들 자손이 훗날 그 아버지들에게 이 돌들의 뜻이 무엇인지를 묻거든 당신들은 자손에게 이렇게 일러주십시오. 이스라엘 백성이 이 요단강을 마른 땅으로 건넜다. 우리가 홍해를 다 건널 때까지 주 우리의 하나님이 우리 앞에서 그것을 마르게 하신 것 같이 우리가 요단강을 다 건널 때까지 주 우리의 하나님이 요단 강물을 마르게 하셨다. 그렇게 하신 것은 땅의 모든 백성이 주님의 능력이 얼마나 강하신가를 알도록 하고 우리가 영원토록 주 우리의 하나님을 경외하도록 하려는 것이다. 다시 한번 다음 세대에게 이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을 가르치라고 당부하고 있어요. 이 놀라운 간증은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경외하게 하는 그런 기능도 있지만 또 하나의 중요한 기능은 열방이 하나님을 알게 하게 하기 위함이라는 거죠. 이제 땅 정복으로 완성되는 이스라엘의 건국 이념이 뭐예요? <laughs> 너로 인해 모든 민족이 복을 받게 하라라는 거잖아요. 복의 근원이 되는 것이 이들의 건국 이념이었어요. 하나님이 이렇게 행하신 것은 그 건국 이념을 이루게 하기 위함이라는 거죠. 실제로 오 장 일 절에 보면요, 가나안의 이방 왕들이 어, 막 이 강물이 열리고 이 소식을 듣고 간담이 서늘하고 용기를 잃었대요. 이렇게 우리는요, 복음을 간직할 뿐만 아니라 담대하게 나누어야 해요. 하나님께서 행하신 구원의 일을 기억하고 선포할 때 온 땅이, 온 민족이 하나님을 알고 경외하게 되는 것이에요. 그리고 그 시작은 늘 가까운 다음 세대에게 복음을 전하는 데서부터 시작돼요. 우리의 자녀들에게, 우리에게 맡기신 조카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거, 이거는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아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반복해서 말씀하시니까요. 자, 오늘 내용을 우리 삶에 한번 적용을 해보면, 첫 번째, 과거는 끊고 믿음으로 전진하자. 요단 강물이 끊겼다가 다시 채워지죠. 그리고 다시 넘어가지 못하게 하셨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세상 가운데서 구원하실 때 그 과거를 잘라버리는 경우가 많아요. 이제 뒤로 갈 수 없으니까 무조건 전진할 날만 남은 거예요. 그리스도 안에서 다시 힘을 얻고 앞으로 전진하는 우리가 되기로 해요. 두 번째, 하나님의 은혜를 기념하자. 우리는 솔직히 말해서 계속 잊어버려요. 그리고 뭐 기적을 경험해도 그게 해석이 안 되면 그냥 두려움으로 남고 어, 놀랍고 그냥 끝나죠. 오병이어 기적을 경험한 그 수많은 군중들이 예수님을 십자가로 몰고 가서 죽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늘 말씀 앞에서 그 기적을 해석하고 기적이 그냥 기적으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삶을 이끄는 에너지가 될 수 있도록 붙들어야 해요. 세 번째, 복음을 다음 세대와 열방에 전하자. 진짜 우리는 너무 다음 세대에게 말씀을 전하고 싶잖아요. 하나님께 정말 은혜를 구하면서 우리의 자녀들이 진짜 다음 세대가 될 수 있도록, 우리 조카들이 진짜 다음 세대가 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면서 전진하기로 해요. 오늘도 하나님이 주신 그 놀라운 은혜들을 기억하며 그 말씀을 나누고 전하며 고고싱해요.